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비즈니스 idiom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의 표현은 바로 go the extra mile 이라는 표현이고요. 간단한 대화부터 보도록 할까요? 우선 해리가 이렇게 물어봐요. How come everyone wants to work with Mrs. Levinson? How come 하면은 무슨 뜻이에요? Why? 그렇죠? 왜? 왜라는 뜻이죠. 모두가 wants to, 원하느냐, to work with. 함께 일하기를 원하느냐, 누구와 함께? Mrs. Levinson. 왜 모두가 Mrs. Levinson과 일하기를 원하나요? What's her secret? 이거 무슨 뜻이에요? 그녀의 비결이 무엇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플로렌스가 For one thing, 우선 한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은 for one thing, she is known 하면은 그녀는 알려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녀는 알려졌다, 뭐 소문났다 이런 뜻이죠. 이거를 더 강조하고 싶으면은 she is well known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well known 하면은 유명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she is known, 알려졌다. 무엇을 하기로? To go the extra mile. Extra mile, 1마일을 더 가는 것으로 알려졌다. 누구를 위해? For all of her staff members. 여기서 그녀의 staff members라 그러면은 아마 그녀의 부하 직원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녀의 부하 직원들 모두를 위해서 extra mile을 더 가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누구와 함께 그 사람을 위해서 1마일을 더 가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뜻이에요? 누구를 위해? 그녀의 부하 직원들을 위해서 한층 더 애를 쓰다, 노력을 하다, 뭐 신경을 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해리가 I think that's a quality every leader should have. 내 생각에는 that's a quality. 그것은 특징이다. 모든 리더가 갖춰야 할 특징이다 라고 생각해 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입니다. 바로 go the extra mile. 무슨 뜻이에요? 누구를 위해 특별히 애를 쓰다 아니면 한층 더 노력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고객들을 얘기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저희는 뭐 고객들을 위해서 특별히 더 신경을 씁니다. 애를 씁니다. 노력합니다. 그러면 we go the extra mile for our customers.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 For one thing, she's known to go the extra mile for all her staff members 라 그랬고요. 한 가지만 말하자면 그녀는 그녀의 모든 부하 직원들에게 특별히 애를 쓴다고 알려졌어요 라는 뜻이었고, 두 번째 문장 보시면은 The company has staff. 우선 the company has staff라 그래요. 회사는 staff를 가지고 있다. 직원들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근데 그냥 직원이 아니라 motivated. 동기 유발된, 동기부여가 된, 동기 유발된 직원들이죠. 근데 무엇을 하기로 동기 유발이 됐어요? To go the extra mile. 한층 더 노력하도록 동기 유발된 직원들이에요. 오케이. 근데 누구를 위해서 한층 더 노력하는 거예요? For their customers. 그들의 고객들을 위해서 한층 더 노력하도록 동기 유발된 직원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go the extra mile 같이 한번 봤고요. 문장 이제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문장, 당신은 고객들을 위해 특별히 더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라고 물어볼게요. 질문 의문문입니다. 그럼 쉬워요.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그냥 시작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Are you ready? 그렇죠. Are you ready? 자, 무엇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뒤에 이제 are you ready를 to부정사로 꾸며주면 되겠죠. 오케이? Are you ready to? 특별히 더 노력을 할 준비니까 are you ready to go the extra mile? 고객들을 위해, 당신의 고객들을 위해, for your customers 아니면은 for your clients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요. 뭐 직종에 따라 다르겠죠? 자, 그럼 clients로 해서 문장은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Are you ready to go the extra mile for your clients? One more time. Are you ready to go the extra mile for your clients? 오케이, 문장 읽어봅니다. Are you ready to go the extra mile for your clients? Alright. 그리고 두 번째. 저희 회사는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특별히 노력을 한다는 명성 위에 세워졌다. 자, 여기 아셔야 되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우선 주어 동사가 뭐예요? 저희 회사는 세워졌다는 거죠. 오케이. 어디 위에? 명성 위에. 무엇이 뭐 위에 세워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진짜 세우다 build 동사를 쓰면 됩니다. 뭐뭐 위에 세워진 이거니까 과거분사 수동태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저희 회사는 세워졌다. Our company is built on 이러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명성 위에죠. 그러면은 그것의, 그 회사의 명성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은 on its reputation 이러면은 되니까 자, 거기까지 명성 위에 세워졌습니다까지 해볼게요. Our company is built on its reputation. Okay, one more time. Our company is built on its reputation. 자, 근데 이제 어떤 명성 위에요? 특별히 더 노력을 한다는 명성이니까 명성 명사는 to부정사로 꾸며주면 되죠. 그러면은 reputation to go the extra mile. 오케이. 근데 그냥 특별히 노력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거니까 뒤에 이제 뭐뭐를 하기 위해서 또 to부정사 와야 되겠죠. 제공하다 to provide. To provide 최고의 서비스. To provide the best services. 이러면은 끝납니다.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Our company is built on its reputation to go the extra mile to provide the best services. Okay, one more time. Our company is built on its reputation to go the extra mile to provide the best services. Okay, 자, 문장 읽어볼게요. Our company is built on its reputation to go the extra mile to provide the best services. Alright, 그리고 세 번째 문장입니다.
좋은 회사는 고객들을 위해 특별히 노력하는 직원들을 어떻게 보상을 해줘야 할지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우선 좋은 회사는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야죠. A good company knows. A good company knows. 어떻게 보상해 줘야 할지. 자, 어떻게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무엇을 하는지 이거 어떻게 합니까? How to 부정사 이렇게 가면은 되죠. 오케이. 좋은 회사, a good company 알고 있다, knows how to 보상하다, how to reward. 누구를 보상해요? 직원들이죠. How to reward. 회사의 직원이니까 its staff 아니면은 its employees. Okay? Its employees. 근데 그냥 직원이 아니라 특별히 노력하는 직원들이니까 employees. 그리고 형용사 절로 갈게요. Who go the extra mile for 누구를 위해? 회사의 고객들, for its customers or the company's customers. 근데 company를 쓸 필요가 없죠. 앞에 나왔으니까 그냥 대명사 its customers 이렇게 가면 되죠. 자, 문장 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좋은 회사는 알고 있다. A good company knows. 어떻게 보상할지 how to reward. 누구를? 직원들. Its employees. 노력하는 직원들 who go the extra mile. 누구를 위해? 고객들을 위해. For its customers. Okay, 자, one more time. A good company knows how to reward its employees who go the extra mile for its customers. 이러면은 되죠. 자, 문장 읽어볼게요. A good company knows how to reward its employees who go the extra mile for its customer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go the extra mile 같이 연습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